월스트리트 하면 뭐랄까 되게 화려한 이름들이 먼저 떠오르잖아요. 그런데 그 속에서 유독 신뢰라는 단어가 먼저 생각나는 은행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견고한 요새라는 별명을 가진 US 뱅코프죠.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투자자의 입장에서 이 요새의 벽이 과연 얼마나 튼튼한지, 또 혹시 우리가 모르는 균열은 없는지 한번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질문 하나만 던져볼게요. 만약에 말이죠. 아주 변동성 높은 월스트리트의 그 화려함 대신에 묵묵히 자리를 지키는 신뢰라는 가치에 투자할 수 있겠냐고 묻는다면 여러분은 어떠세요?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이 바로 오늘 US 뱅코프를 분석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될 겁니다.
아니, 그럼 US 뱅코프가 대체 어떤 은행이냐 궁금하시죠? 우리가 보통 아는 jp모건 같은 머니센터 은행하고는 결이 좀 달라요. 얘네는 특정 지역에 아주 깊숙이 뿌리를 내린 말하자면 슈퍼 지역은행인 거죠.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요. 위험천만해 보이는 파생상품 거래 이런 거 대신에 진짜 은행의 기본, 예금 받고 대출해주는 거에만 집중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좀 고지식하다 싶을 정도로 보수적인 사업 모델을 쭉 지켜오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 은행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 이른바 bull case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도대체 왜 이 은행이 안정성의 요새라고까지 불리는 걸까요?
이 요새를 만든 첫 번째 벽돌은요, 바로 역사 그 자체입니다. 기억나시죠? 2000년대 초 모두가 서브프라임 모기지라는 아주 위험한 파티에 취해 있을 때 말이에요. US 뱅코프는 놀랍게도 혼자 그 파티에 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결과는 2008년 금융위기 때 정말 극적으로 나타났죠. 다른 은행들이 줄줄이 무너질 때 이 은행은 정부 구제금융 하나 없이 버텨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쓰러진 경쟁자들을 헐값에 인수하면서 그 위기의 진정한 승자로 떠올랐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투자자들이 이 은행을 신뢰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요.
네, 바로 이 지점이에요. 위기 속에서 우리는 다르다는 걸 증명해낸 이 보수적인 문화. 이게 바로 그 어떤 대단한 기술이나 특허보다도 강력한 US 뱅코프만의 경쟁력, 그러니까 워런 버핏이 항상 강조하는 그 경제적 해자인 셈이죠.
자, 이 요새에는 또 다른 방어벽이 있습니다. 바로 아주 강력한 방패인데요. 아시다시피 은행은 금리가 오르내릴 때마다 수익이 롤러코스터를 타는 게 숙명이잖아요. 바로 그 본질적인 위험을 막아주는 방패입니다. 그 정체가 뭐냐? 바로 비이자 수익입니다.
바로 이 숫자 한번 보세요. 40%? 이게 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이건요, US 뱅코프 전체 매출에서 무려 40%가 금리가 오르든 내리든 상관없이 꾸준히 들어오는 안정적인 수수료, 즉 비이자 수익에서 나온다는 뜻입니다. 엄청나죠?
자, 이 차트를 보시면 그 차이가 확 느껴지실 거예요. 다른 지역 은행들 평균을 보면요, 한 25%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런데 US 뱅코프는 혼자 40%라는 압도적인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경제가 아무리 불확실해도 이 은행이 믿을 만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뭐랄까 특급 비견인 셈이죠. 아니, 그럼 이 어마어마한 수수료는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제일 큰 덩어리는요, 바로 우리가 매일 쓰는 신용카드 결제를 처리해주는 결제 서비스 부문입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재미있는 게 뭔지 아세요? 이 사업이요, 그냥 은행업이 아니라 사실상 수익성 높은 핀테크 사업에 가깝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보수적인 은행 안에 성장성 높은 핀테크 기업이 떡하니 숨어 있는 셈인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bull case 포인트. 바로 명확한 미래 성장 전략입니다. 엔진이 3개나 있어요. 첫째, 거대 시장인 캘리포니아를 잡기 위한 유니언 뱅크 통합. 둘째, 아까 말씀드린 그 핀테크 사업, 결제 플랫폼 확장. 그리고 셋째, 지금까지 아주 잘해왔던 방식 그대로 다른 괜찮은 지역은행들을 인수하는 전략적 M&A까지. 그림이 아주 명확하죠? 자, 지금까지는 좋은 이야기만 쭉 했는데요. 투자는 항상 양쪽 얘기를 다 들어봐야겠죠? 이제부터는 이 견고한 갑옷에 숨어있는 균열, 즉 투자자라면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bear case를 살펴보겠습니다. 투자자들이 걱정하는 부분은 크게 한 5가지 정도로 볼 수 있어요. 먼저 금리 변동에 민감하다는 점, 그리고 유니언뱅크 통합이 혹시 실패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 또 요즘 말 많은 상업용 부동산 문제도 있고요. 경쟁이 점점 치열해진다는 것도 빼놓을 수 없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참 아이러니한데 이 은행의 가장 큰 강점이었던 바로 그 보수적인 문화가 오히려 혁신을 가로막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5가지 중에서도 투자자들이 특히 더 예민하게 보는 두 가지 위협이 있어요. 하나는 외부 리스크, 바로 금리 인하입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연준이 금리를 내려버리면 은행의 핵심 수익원인 예대마진이 확 줄어서 수익에 직격탄을 맞게 되죠. 그리고 또 하나는 내부 리스크, 통합 실패입니다. 야심차게 인수한 유니언뱅크와의 통합 과정이 만약 삐걱된다? 그럼 기대했던 시너지는커녕 오히려 어마어마한 비용 폭탄을 떠안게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자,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에 부딪히게 됩니다. 과연 안정성을 가져다준 그 보수적인 문화가 이렇게 빠르게 변하는 기술 환경 속에서는 오히려 민첩한 혁신을 가로막는 족쇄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거죠. 이게 바로 이 은행이 가진 가장 큰 강점이자 동시에 가장 큰 약점이 될 수 있는 딜레마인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투자자들은 이 서로 다른 신호들 사이에서 대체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까요?
정말이지. 이게 바로 투자자의 딜레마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가 바로 이 표 하나에 쫙 요약되어 있습니다. 자, 왼쪽에 bull case를 보면 위기 때 증명된 리스크 관리 능력, 비이자 수익이라는 든든한 방패, 그리고 M&A를 통한 확실한 성장 스토리까지 아주 매력적이죠. 하지만 반대편, 오른쪽 베어 케이스를 보면요. 금리 변화에 취약하고 통합 리스크도 있고 점점 심해지는 경쟁 환경까지 이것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결국 US 뱅코프에 투자한다는 건요, 이 한 문장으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불확실한 세상에서 역사적으로 검증된 안정성과 믿을 만한 현금 흐름에 내 돈을 걸어보겠다. 바로 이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과연 US 뱅코프는 다가올 또 다른 위기 속에서 다시 한번 승자로 군림하게 될까요? 아니면 이 격변의 시대에 적응하지 못하고 뒤처지는 과거의 강자로 남게 될까요? 아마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 각자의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바로 이 은행에 대한 최종 투자 판단의 핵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